기원전 3세기 말에서 2세기 초 중국의 진한교체기에 한해 동북 지역에서 정치적 사변이 일어나 혼란이 계속되면서 많은 유민들이 고조선으로 이주하였습니다. 위만도 1천여 명의 무리를 이끌고 고조선으로 왔었고, 당시 준왕이 위만을 신임하여 박사라는 관직을 주면서 그 지역의 통치 및 변방 수비를 맡긴 것이 위만조선의 시작이었습니다. 고조선의 제후국이 된 위만이었지만 오히려 자신의 세력을 모아 준왕을 공격하여 정권을 차지하였고, 준왕은 그를 따르는 무리와 함께 백길로 남쪽으로 가서 한왕을 칭하니 이때가 기원전 194년이었습니다. 대한민국 국사교과서에는 위만조선을 우리나라 최초의 고대국가라고 가르치고 있지만 여러 의문점이 드는 것은 사실입니다. 지금까지의 연구 결과에 의하면 고조선은 막강한 군사력을 바탕으로 시베리아, 내몽고, 중앙아시아까지 영향을 끼치고 주고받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 자료를 검토해보아도 고조선의 국력이 중국보다 강했다는 증거는 충분해 보이지만 고조선 중기 이후 국력이 약해지면서 위만에게 대능하 유역과 난하 하류동부 유역까지 내주게 되는데, 그렇게 세운 나라가 위만조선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위만조선과 단군조선은 적대적 관계임은 명백한 사실이었고, 위만조선이 고조선을 대표하는 것인 마냥 서술하는 것은 큰 오류임을 알 수 있습니다. 위만조선의 멸망 과정도 건국처럼 허무하게 끝나는데, 서한무제는 위만의 손자인 우거왕이 서한의 말을 듣지 않자 위만조선을 쳐 멸망시키고 서한의 행정구역으로 편입시키는데, 그것이 한사군인데 요서지역에 위치해 있다는 사실이 명확해지자 현재 교과서에서는 한사군의 존재는 자취를 감춘 상태입니다. 위의 사건들은 고조선 서부 변경에서 일어났던 사건에 불과할 뿐 마치 고조선 전부가 멸망한 것처럼 호도하고 있습니다.